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구약성경 에스겔서 사십오 장을 본문로요, 거룩한 구역과 다시 재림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과 삼 절인데요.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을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자, 유다 백성이요, 포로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기업을 나누어 받게 될 것을 가리키는 말씀인데요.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 하나님께서 주신 분량대로 소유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땅은요, 성소를 중심한 주위의 땅을 말씀하시는데요. 거기에 제사장들의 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요, 제일 먼저 하나님의 소유, 소유지, 예물을 배정한 것은요, 첫 번째는 십일조의 믿음이요, 두 번째는요, 첫 소산을 드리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성전 중심, 예배 생활 중심 생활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땅의 길이는요, 이만 오천 척 규빗이요, 넓이는 일만 척입니다. 이만 오천 척은요, 십삼 점 이오 킬로미터이고요, 일만 척은 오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일 척은 오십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소에 속할 땅은요, 길이가 오백 척, 그리고 넓이가요 오백 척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그 외에 사면뜰이 오십 척씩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자, 어, 길이는 동서의 길이를 말하고요, 예, 폭은 남북의 길이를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소는 성전 전체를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성소가 네모 반듯하다는 것은요, 완전성과 견고함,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 오 절인데요. 성전을 위하여 구별해 놓은 거룩한 땅 가운데에서요, 일부 지역이 제사장들에게 돌아갔고요. 또 성역과 거룩하게 구별된 것과 같은 구역의 일부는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인들의 거주지로 분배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촌은 바로 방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육 절인데요. 성역 남편에 넓이가 오천 척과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의 땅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분배, 분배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백성들이 성전 예배 중심 생활을 하라는 말씀이십니다. 칠 절인데요. 제일 처음에는 성소와 제사장을 위하여 구별해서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레위인들을 위해서 나누고, 그 다음에는 백성들에게 나누어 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왕을 위해서 나누었습니다. 이것은요, 백성들이 성전 중심으로 살아야 될 것을 가리키고요. 왕은 백성을 보호하는 위치에 있음을 가르쳐 주는 말씀입니다. 서편 국경과 동편 국경은요, 서편, 서쪽은 지중해고요, 동쪽은 요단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팔 절인데요. 이것은 마땅히 왕에게 돌려야 할 것을 왕에게 돌리고 왕을 잘 대접하면 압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왕에게 돌려야 할 것을 돌리지 않고 왕을 멸시하면 그 왕이 압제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왕으로 하여금 평안하게 하고 일을 잘 하도록 만들어 주어야 백성을 잘 다스리고 압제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나누어 줄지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씀은 먼저는 성전 좌우편에 있는 땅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나누어 주었고요. 이번에는 왕의 소유주 이 밖의 땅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것으로 백성들이 왕을 섬기는 위치에 있게 된다는 말씀이십니다. 구 절인데요. 이스라엘 치리자들아 너희에게 족하니라. 치리자가 된 것만으로도 족하다는 것인데요. 치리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을 족한 줄을 알고 강포와 겁탈을 버리고 공평과 정의를 행하여서 백성의 것을 토색하지 말고 백성을 잘 다스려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인데요. 치리자는 공평한 저울을 사용하여서 돈과 물건을 올바르게 계손, 계산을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저울을 속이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정직한 저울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말씀이십니다. 저울을 속이는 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큰 죄로 하나님 앞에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에바와 밧은 둘 다 이십이 리터로 에바는 가루나 곡식 등과 같은 고체를 계량하는 단위이고요. 밧은 물이나 포도주, 기름 이런 예, 이런 것과 같은 액체를 계량하는 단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멜, 고르는 둘 다 이백이십 리터로요, 고체를 계량하는 단위입니다. 세겔과 게라는 무게 단위로서 세겔은 약 십일 점 사 그램이고요. 게라는 이십분의 일 세겔이기 때문에 약 영 점 오칠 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네는 육십 세겔로 육백팔십사 그램인데요. 그 당시에 이십 세겔과 이십오 세겔과 십오 세겔짜리 이러한 세 가지 추 무게의 표준 단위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밀, 보리, 또 기름 한 어린 양으로 드리되 양은 아무 것이나 바치지 못하고 윤택한 초장에서 자란 양떼 중에서 이백 마리에서 한 마리씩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또 이 예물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왕을 통해서 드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신령한 뜻은요, 장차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재림하셔서 또 초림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속죄 제사를 드려주실 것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인데요. 정월 초하루는 이스라엘의 니산월, 아빕월을 말하는 것으로요. 양력으로는 삼월 중순에서 사월 중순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수송아지 하나를 잡아 속죄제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새해를 맞아 먼저 하나님을 섬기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한다는 말씀이십니다. 이십 절인데요. 그달 칠 일은 정월 칠 일을 가리키고요. 그때 하나님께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한 죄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릇 범죄는 무심결에 지은 범죄를 가리키고요. 부지중의 범죄는 천성적으로 마음이 단순하거나 무지함으로 고의성이 없는 범죄를 가리킵니다. 전을 속죄할지니라. 사람의 범죄로 성전이 더러워졌기 때문에 속죄하라는 말씀이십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온 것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먹는 무교절과 연관하여 칠 일 동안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이 무교병은요, 다른 말로 고난의 떡이라고 하는데요. 쓴나물과 함께 먹어야 했습니다. 또 유월절 절기를 지킬 때 속죄제와 번제와 소제를 드렸습니다. 유월절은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 우리를 사망 가운데서 구속해 주신 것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인데요. 칠월 십오일 절기는요, 초막절로서요, 애굽에서 나와 광야 생활을 할 때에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칠 일 동안 장막 생활하는 절기를 말씀하십니다. 이 절기는 모든 곡식을 수확하고 지키는 절기이기 때문에요, 수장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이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의 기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값없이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받기만 하고 나누어 주지 아니하면 사해처럼 썩어버리고 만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감사로 흐르지 아니하면 부패하여 은혜가 은혜로 남지 아니하고 해로운 것이 된다는 의미인데요. 따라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로 열매 맺어가는 성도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그 은혜를 하나님께는 감사함으로 나타내고 사람에게는 같은 은혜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복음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다시 재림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